안녕하세요, 김쌤입니다. 오늘은 아우터 웰트 포켓 만드는 법 알려드릴 건데요. 지난번에 알려드린 웰트 포켓하고 조금 방법을 다르게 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웰트 크기는 겉옷이라서 16cm에 3.5cm 폭이에요. 겉감에 웰트 포켓 위치 맞춰서 표시를 해주시고요. 안에도 같은 위치에 표시를 해주고 그거보다 1 내지 1.5cm 더 크게 접착 심지를 붙여주세요. 웰트감은 골선으로 재단을 할 건데요. 사면에 시접 1cm씩 해서 9cm에 18cm 되도록 두 장 재단해서 전체 접착 심지 붙여주시면 돼요. 식서 방향으로 재단을 해줬습니다. 주머니감은 겉감 두 장과 안감 두 장이 있는데요. 주머니 크기보다 양쪽으로 1.5cm 정도 더 크게 만들어줬고요. 주머니감은 이런 모양으로 달리게 됩니다. 저는 보통 핸드폰이 들어갈 수 있을 만한 크기로 주머니를 약간 넉넉하게 만들어주는 편인데 아우터의 길이가 조금 짧은 편이라서 주머니를 많이 넉넉하게는 못했습니다. 손을 집어넣었을 때 손 모양과 비슷하게 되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주머니의 겉감과 안감인데요. 손바닥이 닿는 쪽이 겉감으로 재단을 하고요. 손등이 닿는 쪽이 안감으로 재단을 해주시면 돼요. 지난번에 알려드린 첫 번째 방법 같은 경우에는 겉감과 안감의 차이가 1.5 내지 2cm가 차이가 나면 되고요. 지금 알려드릴 두 번째 방법은 웰트 폭 3.5cm만큼 겉감과 안감도 차이가 나야 됩니다. 그런데 겉감하고 안감이 원단의 두께 차이가 있어서 봉제를 하다 보면 안감이 겉감 쪽으로 좀 끌려 들어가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완전히 3.5cm까지는 아니고요. 3cm 정도만 차이 나게 안감을 조금 더 잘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알려드린 방법은 웰트 포켓을 양쪽 가장자리를 먼저 박아준 다음에 뒤집어 줬었거든요. 이번에 알려드리는 방법은 박지 않고 웰트감을 그냥 반으로 접어서 다려주시면 돼요. 3.5cm만큼 선을 그려주시고요. 겉에서 웰트 크기대로 그려주시면 됩니다. 웰트를 접어 다렸으면 골덴이기 때문에 이렇게 쓰다듬었을 때 위쪽으로 가게 돼야 되거든요. 요 선이랑 여기 선이랑 맞춰서 박아줄 거예요. 그래야지만 웰트감이 이렇게 올라가게 됩니다. 박아주는데 시접은 박으면 안 되고 완성선에서 완성선까지만 되돌아박기 해서 정확하게 박아주세요. 그 다음에는 안감에 겉하고 마주대고 박아줄 건데, 요 선 따라서 박는다고 이 선하고 정확하게 박힌다는 보장이 없잖아요. 핀은 위치에 맞춰서 꽂아주되 안감에도 시접 1cm 두고요. 웰트의 크기랑 똑같이 맞춰서 핀을 꽂아주고요. 실제 봉제는 뒤집어서 안쪽에서 이미 박혀있는 요 선 따라서 한 번 더 박아줄 거예요. 안감까지 고정을 했으면 이제 겉감을 박아주는데 이 선과 주머니 겉감이 만나도록 할 거예요. 겉에서 박아줄 게 아니라 이것도 뒤쪽에서 박아줄 겁니다. 이미 박은 선이 있기 때문에 거기에서 3.5cm 웰트 폭만큼 나란하게 선을 다시 그려주세요. 여기 끝나는 부분 서로 딱 같아야 되거든요. 여기까지 박혀 있으면 반대편도 거기까지 딱 정확하게 같이 끝나야 되고요. 그래서 여기서도 이 선 따라서 박아줄 거예요. 여기는 박지 않습니다. 11자로만 박아주는 거죠. 안쪽에서 봐서 11자가 되게 봉제를 했고요. 안쪽에서 박혀있는 사이를 Y자 모양으로 커팅을 해줄 거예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최소 1.5cm는 돼야 됩니다. 여기 사이가 벌어져 있기 때문에 안쪽에서 그냥 잘라주셔도 돼요. 여기를 잡고 가위밥을 준 뒤 사이를 잘라주세요. Y자로 자를 때는 여기 박혀있는 끝까지 자르는 건 아니고 1, 2mm 정도 남기고 잘라주세요. 가위날 끝이 잘 들어야 되고요. 이 겉감만 잘라주는 겁니다. 같이 박혀있는 주머니감은 잘라주시면 안 되고요. 원단에 따라서 모직 같은 경우에는 2mm 남기고 잘라도 잘 깔끔하게 주머니가 만들어지고요. 어떤 원단은 거의 박혀있는 부분 끝까지 줘야 주머니가 만들어지는 경우도 있어요. 이게 원단마다 좀 달라서 일단 1, 2mm 정도 남기고 자른 다음에 뒤집어서 다림질도 해보고 모양 잡아가면서 모양이 도저히 안 나오면 그때 가서 다시 가위밥을 조금씩 더 줄 겁니다. Y자 커팅된 요 사이로 겉감과 안감을 집어넣어 주세요. 웰트감은 겉에 있고 주머니 겉감과 안감만 집어넣어 주시면 돼요. 안쪽에서 보면 이렇게 보일 거예요. 안감 완전히 이쪽으로 오고요. 이렇게 되게 다려질 겁니다. 겉감과 안감의 주머니 모양이 뒤집었을 때 똑같지 않을 수도 있어요. 봉제하고 나서 잘라내면 됩니다. 주머니감을 재단할 때 조금 넉넉하게 만들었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겉에서 보면 이런 모양이 되지요. 여기가 조금씩 우는 건 가위밥을 살짝살짝 덜 줬기 때문인데 일단 다림질을 해보고 그래도 울면 그때 가서 가위밥을 조금 더 주는 게 안전해요.
여기는 다림질을 해도 조금 울기 때문에 가위밥을 살짝 더 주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아까보다는 여기가 좀 편안해졌지요? 이제는 스티치를 줄 건데 주머니 겉감을 젖혀주세요. 이 상태로 두면 안감이 이렇게 밀려 올라올 수가 있거든요. 보통은 웰트감과 안감만 놓고 여기서 한 줄 박아서 상침을 해줍니다. 그러면 안감이 밀려 올라오지 않아요. 근데 지금은 겉옷이기 때문에 겉에서 주머니 겉감과 같이 상침을 해줄 거예요. 완성했을 때는 가장자리 여기에 상침이 다 들어갈 건데 지금은 주머니 안감하고만 상침을 먼저 해줄 거기 때문에 요 아래쪽만 먼저 박아주세요. 이 완성선보다 한 1mm씩만 더 나가서 박아주시면 돼요. 안쪽에 시접이 많아서 옷이 두꺼워지기 때문에 시접은 좀 잘라서 정리를 해줍니다. 겉감은 1cm, 웰트감 0.5cm에서 시접이 조금 차이가 나게만 정리를 해주시면 돼요. 안감이 밀려 올라오지 않게 핀 꽂아주세요. 겉에서 이쪽을 같이 박아줍니다. 안쪽에서도 안감이 같이 상침이 됐기 때문에 밀려 올라오지는 않아요. 이제는 주머니 겉감을 내리고요. 이쪽 편에도 시접이 두껍기 때문에 1cm 정도 남기고 시접을 잘라주세요. 편안하게 내도록 내려주고요. 여기는 겉에서 이렇게 들쳐주면 안쪽에서 삼각형 무랑 웰트감이랑 주머니 겉감이 있는데 여기를 이 선에 맞춰서 같이 박아주세요. 반대편도 똑같이 박아줍니다. 양쪽이 박혔기 때문에 양쪽이 고정이 됐지요. 이제 주머니감을 겉감과 안감을 맞춰서 잘라주세요. 이제 주머니감을 박아줄 건데 겉감을 젖히고요. 주머니 겉감과 안감을 서로 핀 꽂아주세요. 주머니감은 여기 옆에 박혀있는 여기 선에서부터 1cm 정도 시접 남기고 겉감을 들쳐가면서 주머니감끼리 이렇게 박아주고요. 여기는 오버록을 치지 않기 때문에 한 줄 박아주고 2, 3mm 떨어져서 한 줄 더 박아줄 겁니다. 주머니가 혹시나 터질 수도 있어서 두 줄 박아주겠습니다. 2, 3mm 떨어져서 두 줄 박아주시고요. 시접은 정리를 해주시면 돼요. 주머니는 만들어졌습니다. 여기 스티치가 들어있으니 이제 겉에서 여기 나머지 세 면을 스티치를 주시면 돼요. 웰트는 주머니 입구가 벌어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박혀있는 봉제선이 보이지 않게 웰트감으로 살짝 덮이도록 해주셔야 예쁘거든요. 시침핀을 꽂아서 스티치 주기 전에 고정을 해주세요. 그리고 여기 나머지 세 면을 상침을 합니다.
상침이 들어간 웰트 포켓 두 번째 방법이 완성됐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